동녘글밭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책임 보궐선거제. 적폐를 청산한 후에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할 일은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하는 일입니다. 악폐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일에 몰두한 나머지 그 다음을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은 마치 고인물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다시 썩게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부정부패는 늘 사람의 욕심에 붙어 싹이 트고 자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적폐 청산만큼이나 중요하게 제도 마련에 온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박근혜 탄핵 후 이 정권을 뒷받침했던 자유한국당은 그대로 의원의 권한을 유지 행사합니다. 사사건건 팔목을 잡고 늘어지는 몰상식과 어처구니 없는 행태를 고집스럽게 보여줍니다. 민의는 적폐 청산은 정치보복이 아니라는데 열 명 중 일곱 명이 동의하고 있습니다. 응답을 하지 않는 님들이 참석한다면 하면 반대하는 님들은 고작해야 많게 잡아도 두 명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런 민의는 악법도 법이라는 소크라테스의 생각에 갇혀 터무니없는 상황을 만듭니다. 장관 임명을 위한 인사청문회와 국정감사를 통하여 확인된 것처럼 백성들의 뜻과는 정반대의 행태가 국회에 횡행하여 국회의 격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내년에 있을 헌법 개정안에 민의를 반영시킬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하자고 한 것이죠. 헌법 개정안이 국민투표에 붙여질 때 민의를 고스란히 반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와 국회 해산제입니다. 국민소환제는 의원들을 소환하여 백성들이 직접 의원의 자격을 박탈하는 제도입니다. 국회 해산제는 국회의원 스스로가 국회를 해산하여 민의를 제대로 반영하는 제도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제도가 이야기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보궐선거 제도의 개선입니다. 그러니까 보궐선거를 치르게 한 정당에 대하여 책임을 묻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그 책임은 후보자를 내놓지 못하게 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이름을 붙이면 책임 보궐선거제입니다. 어떤 까닭에서든 보궐선거를 치르게 한 일에 대하여 정당에게 끝까지 책임을 묻는 제도이지요. 전해지는 소식을 살펴보니 여당인 더민주에서 적극 검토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신에게 유리하고 불리하고를 떠나 나라를 위하여 바른 정치 문화를 위한 이런 노력은 여야를 막론하고 적극적인 자세가 요구됩니다.
이런 뜻 또한 저들 자유한국당 의원들에게는 소규의 경일린 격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일을 보다 빠르게 준비해 나가야 합니다. 언제까지 느긋하게 백성들의 뜻인 민의를 왜곡시킬 수만은 없기 때문입니다. 백 년 가까이 저지른 저들의 악폐를 걷어내는 일은 하루아침에 다 이룰 수가 없을 테지요. 보다 치밀하게 하나하나를 해결해야 할 테죠. 그렇다고 해서 지나친 완벽의 시간을, 기회를 놓쳐서도 결코 안 될 테지요. 나라다운 나라를 위해서 제도는 끝없이 보완되고 꼭 필요한 제도는 생겨야 할 테지요. 화요일 새벽의 생각을 이렇게 털어놓습니다. 고맙습니다.